지금까지 알고 있던 홍콩의 모습은 이런 곳이 떠올랐을 겁니다. 오늘은 네이버 검색에도 안나오는 홍콩의 숨은 명소를 찾아가 봅니다. tsim sha tsui 중심부에서도 쉽게 찾을 수 없는 신호산화원입니다. 신호산화원 입구 옆에는 쓰레기 처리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쪽은 어느 곳인지 유심히 보기보다는 빨리 발걸음을 옮기기가 쉬운 곳입니다.
거미지가 누가 나쁜 사람이에요? 누가 알아요? 누가 나쁜 사람이야?
나쁜 사람 공원에 있어요.
신호산화원 가는 길이 제법 가파릅니다. 예정되지 않았던 등산입니다.
찍어서 아까 말했잖아.
오 분도 오르지 않았지만 가파르기에 숨을 헉헉댑니다.
어,
정상은 아직입니다.
거미 사진 가져왔어요?
있어요. 거미 잡아야 되잖아.
화장실이 보이니 볼일도 보고 잠시 쉽니다. 신호탑 앞에 왔습니다. 하지만 문이 닫혀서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어.
신호산화원 가장 높은 곳으로 왔습니다. 정자도 보이고 케이 일레븐 리제아 건물도 보입니다. 홍콩섬 쪽도 보이고 구룡 동쪽도 보입니다. 사람도 거의 없어 조용하고 날씨까지 좋아 경치가 더욱 멋있어 보입니다. 아래로 다시 내려가다 신호탑 문이 열려있어 들어와 봅니다.
나선형 계단을 오릅니다. 힘도 들고 계속 돌면서 오르니 어지러움도 약간 느낍니다. 신호탑 위에서 바라보는 모습은 또 느낌이 다릅니다.
어.
화원이라는 이름이 있지만 꽃이 거의 없어 조금 이상했습니다. 그래도 조용하게 경치 구경하고 산책하기에는 아주 좋은 곳이라고 생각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